문제 5번입니다. 문제는 이제 오버플로우냐 underflow냐 스택에 관련된 그런 문제가 되는군요. 자, 스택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는 메모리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생긴 구조로 사용을 하죠. 밑에가 막히고 위에가 열려있는 이걸 우리가 스택 구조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건 어떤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건 이렇게 생긴 이렇게 메모리 구조는 똑같아요, 다. 근데 사용 방법에 따라 이렇게 사용하는 걸 큐라고 하고요. 이걸 뭐라 그래? 이걸 큐라고 하고 쟤를 뭐라고 하는 거야? 쟤를 스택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스택이라는 메모리는 이렇게 구성이 돼서 이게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데이터 공간이라고 보면 여기다 집어넣는 거를 뭐라고 하고 푸시라고 하고 이걸 뽑아내는 걸 뭐라 그래요? 팝이라고 합니다. 팝. 자, 여기는 당연히 그 위치를 가리키는 포인터가 존재할 수 있는데 이걸 t라고 가정을 해보고 지금 이렇게 있다면 여기 데이터가 찼다는 얘기죠. 또 계속 푸시를 하게 되면 얘는 데이터가 계속 차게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전체 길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기억하지 못한다 그러면 m이라고 한다면 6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t가 만약에 0을 가리키고 있다고 하면 이거는 더 이상 자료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문제를 바탕으로 설명을 하는 건데 지금 t가 이 상태에서 만약에 if를 물어볼 수 있죠. if 하고 t가 만약에 0인 상태에서 뭐가 일어난다면 빼기가 돼야 된다. t는 t 빼기 1이라면 0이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뺄 자료가 없으니까 이럴 때는 뭘 얘기하죠? underflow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t 값이 다 찬 이 전체 길이만큼과 돼 있다. if t가 만약에 m이 전체 길이라고 보면 이거보다 크거나 같으면 크거나가 돼야 되겠죠. 삽입을 하려고 했다. 삽입한다는 건 뭐가 들어가야 돼요? 삽입하려고 한다는 것. t는 t 플러스 1이 돼야 되죠. 삽입하려고 봤는데 t가 맨 마지막을 이미 가리키고 있으니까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넘쳐 흐른다 해서 뭐가 되는 겁니까? 오버플로우가 되는 거죠. 요렇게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t 포인트라고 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겠죠. 이게 t로 쓸 수도 있고 p로 쓸 수도 있고 바닥을 가리키느냐 그럼 맨 끝에를 가리키냐에 따라서 맨 끝에 상태에서 집어넣으면 오버플로우, 맨 마지막 상태에서 집어넣으면 상관없지만 빼내려면 팝 명령을 쓰려고 하면 이거는 underflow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를 볼까요?
스택 알고리즘에 T가 스택 포인터라 그랬어요. T가 스택 포인터라 그랬고 T가 증가되어 개념이니까 집어넣는 삽입에 push 명령이 일어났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왜? T가 계속 증가되어야 되니까 이렇게. 맞죠? 그런데 M이라고 하는 건 전체 스택의 길이라고 그랬어요. 전체의 길이라고 정의해줬죠. 스택 M은 스택의 길이일 때 만약에 크다 그거 하면 AA라는 것은 allow 인용을 하라는 얘기야. 더 이상 집어넣을 수 없는데 너 왜 집어넣냐 해서 오버플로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다면 t가 뭐 이 정도 가리키고 있으니까 충분히 데이터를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그 데이터를 그 스택 안에다가 집어넣으세요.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는 거? 오버플로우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죠? 만약 여기서 뭐 이 내용을 숨겨버리고 이 내용에 여기다 뭘 써야 되느냐? 그러면 이거 뭐가 돼? 삽입이 되는 거죠. 그죠? 이쪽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삽입이 되는 거죠. 삭제 처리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t는 t-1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야 삽입 처리가 되는 거고, 지금은 요 AA로 수행하는 이 처리는 바로 오버플로우가 되는 거죠. 오버플로우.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된다? 첫 번째가 된다.